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 외곽에 가면 레세디라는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 이곳에 가면 남아공의 대표적인 부족, 종족 다섯 개의 마을을 실제로 지어놓고 이렇게 관광객들이 오면요, 각 부족의 마을로 사람들을 인도하면서 그 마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풍습이나 모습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그런 남아공의 일종의 민속촌입니다. 사람 사는 곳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가보면 우리나라의 시골 풍토와 굉장히 비슷한 점이 있는데요. 각 마을 입구에 서게 되면 그 종족의 말로 인사를 하고, 그러면 경비를 보고 있는 이 경비가 허락을 하면 우리가 그 마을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마을 입구 안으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가축을 가두어 키우는 공동 우리 앞에 서게 되는데요. 그러면 항상 가이드는 이 앞에서 그 종족의 결혼 풍습을 설명해 줍니다. 남아공 흑인 종족의 경우에 성인 남자가 아내를 데려오려면 결혼 지참금이 꼭 있어야 합니다. 남아공 현지 말로 이것을 로볼라라고 하는데요. 그 결혼 지참금이 로볼라가 적으면 소 여섯 마리에서 많으면 소 열두 마리가 있어야 합니다. 종족마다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그런데 만일 이 남자가 능력이 많으면, 예를 들어 소가, 즉 경제적인 능력이 많이 있으면 많은 아내를 거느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가이드가 꼭 물어봐요. 여러분, 어느 몇 명의 아내를 원합니까? 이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이때 꼭 하는 말이 있는데 이것입니다. Many wives, many problem. 뭐냐면요, 통역을 하면 아내가 많으면 문제가 많다. 아내가 많으면 골치 아픈 일이 많다. 이 말을 꼭 해줍니다. 이것은 아내가 많은 것이 결코 좋은 일만은 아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어, 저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자연스럽게 야곱이 떠올랐습니다. 사실 족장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중에서 한 아내와 살았던 이삭이 가장 오래 살았고요. 그 다음이 아브라함이고 가장 일찍 죽은 족장이 야곱입니다. 왜 그럴까요? 뭐 하나님께서 정하신 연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 말할 수는 없는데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을 덧붙여 본다면 다른 족장들에 비해서 많은 아내와 살았던 이 야곱에게 스트레스 또한 많은 것이 아니었는가, 이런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행간에서 우리는 이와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지요. 형 에서의 낯을 피해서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까지 무사히 도착한 이 야곱은 그의 아버지 이삭의 명령대로 말대로 라반의 딸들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의도와는 달리 야곱은 두 아내를 얻게 되지요. 어, 야곱은 라헬을 더 사랑했습니다. 그러니 자연히 레아는 사랑받지를 못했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 공평하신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레아에게 태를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레아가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네 아들을 먼저 낳게 되지요. 이제 오늘 본문부터는 이 레아가 아들을 먼저 낳으니까 집안 분위기가 아들을 낳음으로 인해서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요, 시기와 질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내가 많으면 문제가 많다 했습니까? 바로 이와 같은 것이지요. 라헬이 언니 레아를 시기하면서 지금 야곱에게 떼를 쓰고 있지요. 이것이 일 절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낳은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이렇게 레아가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랑하는 아내, 지금 라헬이 자기에게 떼를 쓰면서 협박을 하고 있는 거죠. 아기를 낳게 해달라. 내가 아기를 못 낳으면 죽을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도 아마 참다 참다가 화를 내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임신하게 하시는데 내가 하나님이냐? 이것이 이 절 말씀이지요. 이것이 지금 일종의 야곱과 레아의, 아, 라헬 사이의 부부 싸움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자 이 라헬이 시기심과 경쟁심이 더욱 발동하면서 자신의 여종 빌하를 야곱에게 아내로 줍니다. 그 당시 종은 주인의 소유이기 때문에 빌하로 인해 낳은 아들을 자기에게 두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랬지요. 이 여종으로 인해 태어난 아들로 이 자신의 억울한 마음을 풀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빌하를 통해 낳은 아들이 단과 납달리이지요. 여기에 질세라 지금 레아도 더 이상 임신이 안 되니까 라헬처럼 자신의 여종 실바를 경쟁심에 의해서 야곱에게 아내로 주게 됩니다. 그래서 낳은 아들이 갓과 아셀이지요. 이 라, 레아와 라헬 사이에 아들을 낳는 이 경쟁이 점점 가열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느새 장자 루벤이 장성하게 되었고 그가 들에서 얻은 합환채를 어머니 레아에게 주지요. 당시 이 열매의 접이 이 번식력을 강화한다는 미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머니에게 주었는데, 그러자 이 라헬이 이 합환채를 레아에게 달라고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 대가로 라헬이 남편 야곱과의 잠자리를 언니에게 양보하겠다, 이렇게 흥정 거래를 제안하는 것이지요. 이 둘의 대화는 이 둘 사이가 편한 사이가 아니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보시면 합환채를 얻은 사람은 라헬인데 합환채를 사용한 이 라헬이 임신한 것이 아니고요. 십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야곱의 말이 맞습니다. 임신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이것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아가 임신을 하고 아들들과 딸을 출산하는데요. 그 아들이 잇사갈과 스불론이고 딸 디나가 이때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 라헬도 생각하시지요. 그래서 그동안 아기를 가지지 못해서 괴로워했던 이 라헬이 마침내 임신을 하고 창세기의 이 마지막 핵심 인물인 요셉을 낳는 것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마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세세하게 볼 부분도 많겠지만 저는 전체적인 분위기 속에서 한 가지를 나누고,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사실 베냐민을 제외한 야곱이 레아에게서 낳은 네 아들에 이어서 야곱에게서 태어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선조, 시조들이 출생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지요. 비록 아직 베냐민은 안 낳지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태어나는 과정이 어떻습니까? 평안과 사랑과 축복 속에 태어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시기와 질투 가운데 경쟁심 안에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시작되고 있는 셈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선조가 태어나는 과정 역시 시기와 경쟁과 질투 속에서 이렇게 태어나고 있는 면을 성경의 기자 모세가 있는 그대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열두 지파로 선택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이 그들 자신의 의로움이나 착함이나 공로 때문이 아니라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야곱 가족 안에 있는 불화와 시기, 경쟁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 우리의 안에 있는 모습을 비추는 거울이고요. 곧 내 안에 있는 죄의 모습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가 이렇게 죄 가운데 우리가 태어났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나중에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기를 원한 것입니다. 부족함이 가득하고 죄 가운데 출생한 이런 이스라엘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이런 죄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맡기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신 것이지요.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큰 은혜가 아닐 수가 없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성경을 읽고 읽으면, 그리고 우리가 은혜를 받고 받으면 내 자랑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만 남게 되는 것이지요. 나의 공로는 없어지고 자격이 부족하고 죄 가운데 출생한 우리들을 있는 그대로 받으시며 선택하시며 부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큰 긍휼과 자비만이 우리의 마음속에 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아들들, 장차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시조가 될 이들의 출생 배경 이 스토리를 통해서 자격이 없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 죄 가운데 출생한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 허물 많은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해 주시고 우리를 불러 그분의 백성 삼아 주신 이 은혜야말로 우리가 일평생 간직해야 될 귀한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이 은혜를 우리가 믿고 받을 때에 우리의 마음에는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분의 긍휼밖에 남지 않는 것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반응하며 찬송하며 우리의 삶을 은혜 안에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